한 번 쉬잖아. 한 번 쉬. 한 번 쉬잖아. 다른 사람 쉬도 못해. 뭐 한 바퀴 돌겠어 이거? 자, 팔 맞추고! 준비 시작! 아! 바꿔서 준비 준비 준비하세요. 준비하세요. 시작! 보세요. 자, 이번에는요, 허리 허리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무조건 그냥 중단하고 계세요. 좀 눌러서 머리를 치든가 손목을 치고 싶으면 안 스쳐 손목을 치든가 본인이 알아서 치는 겁니다. 알겠죠?
네.
상대방은 중단만 하고 있을 거예요. 자, 팔 맞추고 허리만 보여주세요. 허리만. 준비 시작! 그만! 스피드가 현저히 떨어졌어요. 현저히. 자, 준비! 시작! 뒤에서 보여야지. 아! 오케이. 자, 발 장기 점검. 일, 삼. 아니, 오늘부터 빼라는 얘기는 아니었는데. <laughs> 어? 하자마자 아픈 거 아니야? 좀 이렇게 해봐.
나는 발소리가 안 들리면 잘 못하겠더라고. 내 귀에 발소리가 들려줘야 아, 내가 이 리듬을 타고 있구나. 또 앉아 계시면 엉덩이 꽂아요.
아, 네. 엉덩이 살좀.
자, 일 번, 삼 번만 나오세요. 일 번, 삼 번만. 일 번, 삼 번. 어, 일 번, 삼 번 아닙니까? 일 번, 삼 번. 네. 자, 팔 맞추고. 자, 공격 연습 연타입니다. 연타. 알겠죠? 자, 준비. 시작! 중지! 중지! 야, 그게 아닌데 왜 그걸 해, 그러니까. 이쪽에서 연타 친다고요. 이쪽 받아줘. 어, 연타가 뭐냐면 이제 몸 받음도 된다고. 어, 다시 할게요. 십오 초 잘 받아주세요. 그러니까. 준비! 시작! 그만! 바꿔서 준비! 시작! 그만! 들어가세요. 이 번, 삼 번. 준비! 시작! 그만! 준비 반대! 시작! 그만! 자, 그대. 감사합니다. 잘했는데 배정현 잘 쳤는데요. 연타 치실 때는요, 지금 두 명 두 명 나온 이유는 뭐냐면요, 지금 계속 정현이 같은 경우는 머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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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목이야, 머리야 치는 거 잘 치는데 이걸 치라는 게 아니라 기회가 기회가 지금 앞뒤로는 안 생겨요. 거의 빈 곳을 찾아야죠. 여기서 치고서 이쪽을 봐야죠. 여기서 뒷머리 치고 또 가고 여기 뒷머리 치고 돌고 하고 좌우로 돌면서 치는 거예요. 돌면서. 아, 알았니? 예. 자, 마지막 준비. 일 번, 삼 번. 좌우 돌세요. 그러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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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좀 옆으로 와. 받아주시는 분도 돌려주세요. 그래 돌아가니까. 자, 준비! 시작! 아! 오케이, 잘했어. 준비! 시작! 아! 이 번, 삼 번! 좀 더 많이 쳐, 많이. 어? 해봐요. 준비! 시작! 아! 잘했어. 반대! 준비! 시작! 아! 자, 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장미 한번. 잘 쳤어, 잘 치고 있어. 조금만 더 빨리 치면 더 좋을 거야. 어? 더 하면 하듯이. 이럴 땐 제정신이 아니지. 좀 몰아붙여야 돼. 나도 모르게 내가 알고 치는 애가 나도 모르게 내, 내가 기가 기상하고 보이는 거 보이는 거. 야, 이거 하나 알지? 잘했어. 자주 보자. 어? 나?
다시 이제 이제 와요.
그래, 자주 와. 자, 팔 맞추고. 자, 지금 힘드실 때 집중하세요. 손 앞으로 나가지 마시고요. 중단 바르게. 예, 중단 딱 당겨가지고. 이게 힘들다고 이렇게 내지 마시고 힘들다고 딱 중단하시고 아래 왼발에 힘 주고 턱 당기고 아랫배 힘 주고 정말 언제든지 튀어나갈 수 있게끔. 예, 발 짧게 짧게 칼, 칼 끝에서 짧게 짧게 움직이다가 내가 충분히 준비가 되면 그때 바로 쿵 하고 뒤 돌아서 끝나는 거예요. 여기 하나입니다.
네.
빨리 안 쳐도 되니까요. 충분히 움직이시다가 준비되면은 하나 쳤을 때 점수가 네 개. 자, 다섯 번. 자.
거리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 거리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 그렇게 거리 들어가 있으면 안 돼. 조평원 씨. 예. 이걸 내가 마지막에 밀고 들어가도 되고 아니면 끝까지 밀고 들어가서 그냥 바로 한 박자 쳐도 돼요. 한 박자에. 마지막에 쓱 들어가지 말고. 어? 너무 가깝다. 힘을 빼, 힘을. 잠깐만요. 칼이요. 여기서 이렇게 쫙 몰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요. 느리지. 네, 그냥 여기서 힘 빼고요. 여기서 힘 빼고 그냥 얘는 가만히 놔두고 몸으로 그냥 쭉 밀고. 칼을 움직이지 마세요. 자, 고생. 감사합니다. 자, 기산심해라고 하잖아요, 그죠? 기는 산같이 마음은 바다처럼. 기도 산이고 마음도 바다, 바, 바, 마음도 산이니까 여기 치려고 한 순간에 힘이 들어가서 저를 쳐버리자 그러잖아요. 야! 해서 여기까지 쫙 몰아가지고 그 마음 그대로 가서 그냥 하고 들어가야 돼요. 마음 편안하게. 그래서 칼이 똑바로 가지. 그리고 지금 보니까 이게요, 이제 많이 움직이다가 하는 건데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이 정도 들어가요. 갑자기 쑥 들어가서 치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이거는 어떤 경우냐면요, 상대가 공격의 의사가 없어요. 쫄아가지고 못 들어가는 거. 그래서 자꾸 이렇게 피한다던가 자꾸 이렇게 물르려고 하는 사람한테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거 외에는 이거 맞는 사람 한 명도 없어. 누가 맞아 이거? 안 그래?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칠 거면 지금처럼 치셔도 되는데, 만약에 그게 아니고 쌍격이나 내가 몰고 들어가서 칠 거면 내 칠 수 있는 거리까지 몰고 들어와야 돼요. 여기까지. 여기 됐을 때 들어가야 돼요. 그죠? 한 박자에. 하나 치고. 자, 한 번 더. 예! 어, 진짜.
미애 씨 치고 몸이 들려! 들리면 안 돼. 그냥 쭉 나가야지.
한 번 남았어.
한 박자 치는 거 연습 많이 해. 더 몰아서 쫙, 쫙, 쫙. 어, 아주 그냥 폭발해 나가 나가. 터질, 터지려고 직전까지 한 다음에 팡 쳐야 돼. 지금 왼발 따라 본 거가 되는데 따라 보고 나서 멈춰. 보지 말고 따라 쫙 쫓아가요 왼발이.
지금 이렇게 이렇게
예? 여기서 얘 한 박자 되는데 여기서 천천히 가잖아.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발이 힘들어니까 그래서 여기만 이제 똑바로 여기만
어디까지 한 박자냐면요. 여기서 여기서 쭉 몰고 들어가서 팍 여기, 여기서 끝나야 된다고. 여기까지 안 온다고 발이.
그냥
그러니까 맨날 몸이 치는 거야. 어색해지는 거지. 자, 빨리.
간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장미점검.
감사합니다.
발이 왜 아픈지 알아? 발에 걸 때 발에 힘을 준단 말이야. 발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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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주지 말고 허벅지 허벅지를 앞으로 낸다 생각해. 허벅지. 그렇지. 지금 발이 지금 이렇게 되잖아. 그지? 발에 힘을 주는 거야. 하나 쉬고. 자유연습 이 분씩 시작. 할만해? 너 운동 안 해도 몸이 잘 나간다, 야.
맞아, 너무 잘 나간다.
엄청 잘 나가는 것 같아. 빠른데 몸이. 그렇게 생각해. 아, 빠른데 내가 감을 못 잡았구나. 빠르.
고등학교 때는 이거보다 더 빨랐던 것 같은데.
너 그렇지. 이거 일반부, 일반부잖아, 일반부.
네.
일반부는 사실 팔이 빠르다고 이기는 거야.
아, 공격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아, 이거 시험. 이게 시험. 여자, 여자, 사장님.
아,
이충무공.
어, 이충무공이요.
개인전, 여자 개인전.
어, 선발전?
아니, 아니, 여자부 개인전.
어, 이충무공이 잘라서 나가지 않아요?
원래 시도대항이 개인전이 있어.
아,
그런데 처음 나가보는 거야. 그 선수들.
이충, 이충무공이 엄청 큰 건데?
엄청 크지?
네.
응.
아, 안 컸어요.
응?
안 컸어요.
여기 아는 사람 있냐?
여기서
나이가, 나이가 많아가지고.
강교윤.
아, 이거는 이거는 이충이고, 어, 이게 이충몽이지.
어, 아니요, 모를 것 같습니다.
몰라?
네.
강진영 알잖아, 강진영. 초등부 선수.
아,
난
저 같이 나갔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그만! 그대! 하시고 힘들도록 개, 집중, 집중, 집중. 자, 계속. 어, 애정이야, 치다 맞아, 치다. 어. 학생부 시합에서는 우리가 맞는 건 없어. 내 맞더라도 떨어지다 맞는 거야. 이렇게 맞는 건 없어. 그렇지. 네가 준비가 안 되면 빠져. 준비 안 됐으면. 아니면 계속 날이 팔이 나가든가.
어우, 되게 얄딱하다고.
으리야.
그만! 팔 맞추고 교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꾸 가까운 데서 칼 싸움 하지 마시고요. 거리 싸움을 좀 해보세요. 거리 싸움. 아, 내가 여기서 위험하구나, 내가 들어가야겠구나, 그런 느낌. 팔 맞추고. 그래서 이런 게 잘 맞는다고, 손목을.
그만!
감사합니다.
그대. 계속! 어, 발소리 좋네. 응? 칼을 칠 때 사실은 상대 앞에 있잖아. 어? 그지? 이것만 치면 돼. 근데 이게 생각 안 하잖아. 칠 생각만 하잖아. 그래, 이거 사실, 사실은 여기서 칠 때 여기서 중단하고서 머리 칠 때 아니라 몸 있지, 몸. 몸만 이렇게 툭 되거든. 근데 이거 자꾸 칼로 어떻게 치려고 하면 이게 안 거야. 자, 그만! 그래. 자, 마지막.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기서 어깨, 어깨에 힘이 들어가면은 칼이 이렇게 껴, 그래.
지영이랑 하셨어요?
하고 이 칼을 이렇게 잡았잖아요. 여기서 요거 신경 쓰지 말고요. 이 몸만 집어넣어요. 네, 그냥, 그냥 타격 나오죠.
뭐 어떻게 바꿔야 돼?
근데 여기서 이 칠 생각만 하는 거예요.
그냥 하세요. 그냥 하세요.
이거 칠 생각만. 근데 칼이 이렇게. 얘는 칼을 이렇게 잡고 여기서 그냥 몸을 집어넣어요. 쑥, 쑥 해서. 이렇게 하다 나오려고 그래. 나오라고 그래요. 나오라고. 그래서 내가 먼저 들어.
같이 들어갈 때 내가 먼저 들어가면 되는 거야. 여기서 칼만 이렇게 해버리면 안 되고 여기서도 나오라고 그래. 나오면 그냥 몸으로. 나오면 힘이 세면 안 돼. 그게 문제. 손목도 어때요? 상대가, 상대가 머리를 치잖아요. 내가 이거 잡고 근데 상대가 들어오니까 다시 들어오면 몸으로 몸으로. 내가 내가 들어갈 때 내가 들어갈 때도 여기서 내가 들어갈 때 내가 내가 근데 지금 여기서 얘를 좀 잡아가지고 이렇게 내가 처음에 가볍게 잡았죠. 중단수까지 그게 계속 유지가 돼야 돼. 빠지면 힘을 줘버리면 안 돼.
때도 계속 힘을 빼는 거예요?
네? 막을 때?
맞을 때도 딱 하는데 잡지 말아야 돼요.
맞을 때 때릴 때요? 여기서 제일 좋은 게 그거예요. 제일 좋은 게 그냥 여기서 그냥 치는 거예요. 이거. 그대로 여기서 그냥 그대로 제일 좋은데 안 되잖아 이게. 만약에 잡더라도 이 시간이 되게 짧아야 돼.
되게 잡고 있는 방식이라고.
굉장히. 여기서 요 이런 이게 제일 좋고.
감사합니다, 관장님.
네. 자, 그만! 자, 꼬작칼.